할렐루야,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그의 몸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열방과 모든 민족 가운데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를 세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터키와 중동, 이슬람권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교회 개척 운동, Church Planting Movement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이일 한 장의 사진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아픔과 충격을 주었습니다. 터키 서쪽 보드룸 해변가에 발견된 세 살 된 아이란 쿠르디, 시리아 난민 어린아이의 죽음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이 사진을 통해 내가 배고플 때에, 목마를 때에, 헐벗었을 때에, 아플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무엇을 했느냐. 하나님, 난민 사역은 우리의 부르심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문 사역이 아닙니다. 거부했던 지난날 우리 입술로 사랑을 외치지만 행함과 진실함이 없었던 우리의 위선과 교만을 보게 하셨고 회개하도록 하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Bible and Bread, 비앤비 캠페인을 시작하면서 부족하지만 현지 교회와 선교사님들을 통해 난민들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역을 통해 흩어지는 난민들 가운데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개척되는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목격하게 된 거죠. 선교사들이 오랜 세월 동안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해도 열매가 없어서 낙심하고 좌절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흩어지는 무슬림 난민들에게 꿈과 계시, 누군가 전한 복음, 누군가 베푼 사랑의 섬김을 받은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터키 안디옥에서 시리안 난민교회 지도자 수양회가 있었습니다. 약 사십여 명이 모였는데요. 과거 이슬람을 믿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여러 도전과 핍박 중에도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는 이들의 생생한 간증은 저희에게 큰 도전과 격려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날 시리안 난민교회 지도자들이 헌금 시간을 갖고 저에게 헌금 봉투를 전달하는 순서가 있었습니다. 그 헌금 봉투에 팔백이십 점 육오 터키시 리라, 터키 리라로 그 당시 달러로 약 이백삼십사 달러였습니다. 그리고 Syrian Offerings for Church Planting, 교회 개척을 위한 시리아인의 헌금이다. 저에게는 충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는 난민들, 그들의 삶이 어떠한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교회 개척 헌금을 드리는 그분들의 정성과 헌신, 교회 개척을 향한 그들의 열정, 감사하지만 동시에 오히려 저 자신이 참 부끄러웠습니다. 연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없는 자를 들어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흩어지는 난민 교회를 통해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교회가 없는 지역에 교회를 세우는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면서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교회 개척 운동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시리안 난민으로부터 받은 헌금을 받은 사건 이후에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터키에서 사역하는 현지 교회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의 공통적인 목표는 터키 팔십일 개 주에 한 개의 가정교회라도 세우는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팔십일 개의 주 가운데 교회가 없는 주가 마흔일곱 개였고 이천십육 년에는 서른다섯 개로 조금씩 교회가 개척되고 있지만 연약하고 자립이 되지 못한 교회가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따라서 모든 주와 흩어지는 난민들 가운데 교회를 어떻게 개척할 수 있을까?
터키 교회 지도자들과 선교사들이 함께 의논하면서 교회가 없는 지역에 교회 개척자를 파송하고 오 년간 재정을 지원하고 교회가 자립할 수 있도록 돕고 동역하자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추천, 그리고 개척자들의 간증, 사역 계획, 인터뷰를 통해 서른 유닛 교회 개척자를 선정하고 저희와 동역하는 미국과 한국의 목사님들께 한 두 가정을 파송하고 재정으로 후원해 주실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한 교회에서 한두 가정씩 파송 후원해 주는 교회가 조금씩 참여하게 되면서 이천십팔 년부터 서른 유닛 교회 개척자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교회에서 두 유닛 이상 재정 지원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각 교회 목사님의 추천을 받은 성도로 구성된 Kingdom Business Partners, 케이비피, 이 독립된 단체를 세우고 이 단체를 통해 교회 개척 기금을 모으고 관리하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비피를 통해서 그리고 교회 개척 기금을 통해 이천십팔 년 교회 개척자 서른 유닛이 현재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십 유닛이 되었습니다. 터키 교회 개척자가 열일곱, 시리안 난민교회 개척자가 아홉, 이라크 난민 셋, 이란 아프간 난민 열세, 이집트 선교사 여섯, 아르메니아 선교사 두 가정입니다. 터키와 중동, 이슬람권을 향한 교회 개척 운동이 일어나기 위해서 기도 동역자님들의 참여가 매우 중요합니다. Kingdom Business Partners가 관리하는 이 교회 개척 기금을 통해 현지인들의 생활비, 훈련과 교육, 다양한 사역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 개척 기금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벽돌 한 장 한 장 쌓아 올리는 사역에 기도 동역자님을 초청합니다. 삼 년 전에 커네티컷의 한 장로님 네 분께서 터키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선교 현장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셔서 자녀들과 함께 재정을 모아 신실하게 지금까지 현지 교회 개척자 한 가정을 지정하여 돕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가운데 전문적인 직업을 가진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교회 개척 운동에 참여하도록 격려해 주십시오.
벽돌 한 장은 매월 오십 불입니다. 벽돌 열 장이 현지 교회 개척자 한 유닛을 돕게 됩니다. 현재까지 쌓아올린 벽돌은 오백 장입니다. 벽돌 한 장, 두 장 그 이상으로 참여해 주십시오. 우리의 기도와 헌신으로 쌓아올리는 벽돌 한 장 한 장은 교회 개척 운동과 영적 부흥을 위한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저도 교회 개척 운동에 참여하는 재정을 모으는데 많은 부담이 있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슬람권을 향한 교회 개척 운동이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의 기도와 더불어 우리의 물질이 함께 모여진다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신실한 현지 교회 개척자들, 복음 전도자들을 통해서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 가정과 자녀, 사역과 사업 가운데 주 여호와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